시편 106편 1절부터 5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네 능히 여호와의 능하신 사적을 전파하며 그 영예를 다 광포할꼬 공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권고하사 나로 주의 택하신 자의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으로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기업과 함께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먼저 불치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형제 자매들의 모든 질병을 전능하신 기적의 능력으로 다 완치시켜 주시는 특은을 베푸시옵소서. 목회생활 20년 과정을 뒤돌아보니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쳤나이다. 무숙사역할 때에는 참 고통도 스럽고 받은 은혜마저 다 까먹을 때도 있었나이다. 그러나 그 고통을 인내하고 견뎌보니 이젠 세월이 20여 년이 흘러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무나 큰 은혜와 특은을 주셨나이다. 두 번 죽을 위기에서 대형 오토바이 사고가 급성 심부전증으로 쓸 때도 저희 생명을 살려 소생시켜 주셨고, 또한 그 가난한 시절의 한을 다 씻어주셔서 물질의 복도 차고 넘치게 흔들어서 주셔서 노후가 평안하나이다. 아버지 은혜를 무엇으로 갚을꼬? 제가 유튜브 방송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으로는 하나님이 빚진 빚을 다 갚을 수 없음을 잘 알고 있나이다. 노후의 아버지의 온전한 믿음 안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처럼 또는 사도 바울처럼 살다가 소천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늘 아버지 은혜 또한 여호와의 능하신 사적을 전파하며 그 영예를 자랑하겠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